네, 안녕하십니까. 최현민입니다. 오늘은 대학생을 위한 필수교양 논리적 글쓰기, 직접적인 글쓰기 부분인 문단쓰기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에 대한 필요성이라든가 사전적인 측면에 어떠한 준비를 해야 되는지, 구성이나 구조는 어떻게 짜야 되는지를 알아보았다면, 오늘부터 이 수업에서 다뤄야 될 내용은 그럼 진짜 어떻게 써야 되는가? 어, 각각의 문단은 어떤 구조와 어떠한 내용으로 이루어져야 하는가? 이 측면을 갖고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자, 문단이란 무엇인가? 네, 문단이란 글의 개요에 기반하여 하나의 문단을 작성한 후 그 문단을 한 편의 글로 확장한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떤 의미냐면 아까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 뭐 프로그램 내에서 아니면 글 쓰는 과정에서의 문단이라는 건 구분이 된다라는 거죠. 문단 구분이 된다. 어, 어떤 사람들은 본인의 쓴 글에 대해서는 이러한 구분에 대한 명확한 인식 없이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제가 학생들의 과제를 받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뭐랄까요? 한 세 장인데 <laughs> 내용이 세 장이 넘어가는데 그게 다 하나의 문단으로 돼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이 문단을 구분하는 게 어떤 의미이며 각각의 문단은 무엇을 나타내야 하는지. 자, 개요가 전체적인 측면의 핵심 요점에서 관련 내용이 분할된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면 문단 역시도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단 역시도 중심 문장이 있고 이 중심 문장을 뒷받침하는 문장들이 갖춰져 있으며 그 마무리 단계의 문장이 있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에세이를 예시로 들어본다면 에세이 같은 경우에도 서론에서 이러한 주제, 그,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주장이라든가 설득의 그 핵심이 들어가 있고 이 주장을 받침하는, 뒷받침하는 문단이나 내용들이 각각 나타나게 돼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 표현에서는 이게 접근하는 방식에 따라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결국 무엇입니까? 각각 큰 의미에서도 주장과 여기에 따른 뒷받침, 뒷받침, 뒷받침 결과가 있듯이 하나의 문단 내에서도 그러한 형태의 중심 문장과 뒷받침, 뒷받침, 뒷받침 문장들이 이 문, 중심 문장을 이 갖춰주고 있는, 어, 뒷받침하고 있고 그 탄탄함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글 전체가 됐던 문단 하나가 됐던 기본적인 구조가 이렇게 된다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한편의 일관성 있는 글을 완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문단 이퀄 단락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용상 하나로 묶을 수 있는 글의 단위이자 다른 문단과의 내용적 구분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여러분이 전체 주제나 어떠한 내용에 대한 근거를 구분해서 쓸 때 A와 B의 내용은 다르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다 연결이 돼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보는 입장에서는 해당 부분이 뭘 의미하는지를 뭐 다 한 번에 해석을 해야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을 고려하여 이런 측면을 고려하여 보는 사람이 보다 편하게, 보는 사람이 보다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명확한 문단 구분을 해줄 필요가 있는 거죠. 어떤 특정한 화제에 대해서 하나의 중심 생각을 표현하는 문장들의 모임이라고 이렇게 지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단 내에서도 앞서 그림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의 중심 문장이 있고 이 문장을 뒷받침하는 문장들이 같이 모여있는 하나의 이 paragraph가 바로 문단, 단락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중심 생각에는 어, 이 화제에 대해서 글쓰기가 나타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요지, 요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단을 쓸 때는 이 머리에서 그 구조를 만든 다음에 쓰는 게 중요한 거죠. 하나의 문단에는 무조건 하나의 중심 생각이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표기적인, 그리고 편집적인 측면에서 들여쓰기라고 하죠. 우리가 줄바꿈과 들여쓰기를 통해서 이 문단을 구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문단이 없다면, 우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문단이 없다면 독자 입장에서는 너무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내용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제가 그걸 다 구조를 나눠야 되고 각각의 측면에서 뭐가 들어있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이건 그럼 독자에만 끝나는 문제냐? 그것도 아니에요. 글쓴이, 저자, 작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문단 구분을 명확하게 못한다는 건 생각을 조리 있게 구조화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쭉 써버리는 그러한 예, 약간 글쓰기 방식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 문단의 필요성을 여러분이 느낄 필요가 있겠죠. 생각을 명확하게 질서정연하게 제시하고 독자의 읽는 가독성과 효율성을 높이려면 어떻게? 문단을 구분해야 됩니다. 적절한 문단을요. 자, 그럼 이 문단 자체에 대한 구조를 한번 알아볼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 모든 문자, 문단은 중심 문장 플러스 뒷받침 문장 플러스 마무리 문장이 됩니다. 마무리 문장은 이제 한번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긴 한데 기본 구조는 이렇게 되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심이 있고 여기에 대한 뒷받침들이 있고 그 다음에 마무리 문장이 있다라는 거죠. 중심 문장이란 건 특정 화제에 대한 글쓴이의 중심 생각이 담긴 문장이에요. 핵심이죠. 가장 중요한 여러분의 주장 혹은 설득 혹은 내가 이 부분에서 말하고 싶은 무언가를 나타내는 겁니다.
뒷받침은 뭐냐? 그러니까 이건 너의 생각이죠. 그러니까 저자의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이 저자의 생각을 상대에게 설득시키기 위해서 혹은 전달하기 위해서 내용을 풀어내고 혹은 전개하는 과정. 이게 바로 뒷받침 문장입니다. 마무리 문장은 무엇인가? 중심 문장의 내용을 다시, 그러니까 중심 문장이 맨 마지막에 다시 한번 들어오는 겁니다. 좀 후에 제가 이제 종류에서 양괄식 같은 그러한 문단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재진술해서 글을 정리하는 문장이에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보통 생략되기도 하죠. 이런 비슷한 얘기를 여러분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내부적인 측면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여러분께 제가 따라만 하면 쓸 수 있는 문단 구조와 적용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오레오라는 겁니다. 이 오레오 방식이라는 건, 어, 익숙하지 않죠. 우리가 오레오 과자를 많이 떠오르게 되는데 <laughs> 어떤 의미냐면 이 약자를 모아놓은 것이고요. 이 오레오 방식 자체가 하버드에서 하는 에세이 수업에서 가장 많이 다루는, 아, 그러한 글쓰기 방식, 그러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오레오는 각각 의미하는 네 가지의 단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O, opinion입니다. 핵심 의견, 조금 전에 말했던 중심 문장을 의미하는 거죠. 우선 이 부분이 쉽지만은 않아요. 아시다시피 여러분, 제가 늘 얘기하지만 우리나라 학생들은 나의 주장을 꺼내는 걸 매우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제 역시도 대부분 여러분이 아, 내가 나의 의견을 나타낸다 라는 게 아니라 대부분 미괄식이나 마지막에 그냥 의견 몇 줄을 적는 거에 의의를 두는 경우가 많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대학교의 과제 혹은 여러분이 해야 하는 어떠한 측면의 글들은요, 대부분 여러분이 무엇을, 여러분이 어떠한 의도를, 여러분이 어떠한 주장을 할지부터 명확하게 정하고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opinion입니다. 그래야 글이 명확하게 돼요. 핵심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 의견을 뒷받침해 줄 문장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냥 뒷받침해주는 문장을, 그냥 설명하는 문장을 그냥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두 번째는 이 R을 가게 됩니다. R은 reason입니다. 이유와 근거로 주장을 증명하는 겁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근거를 통해서. 근데 이런 이유와 근거는 여기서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이유와 근거는 뭐 이 주장에 대한 이유와 근거일 텐데 여러분의 이유와 근거를 묻는 게 아니에요. 당신의 생각의 이유와 근거를 근거만을 포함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뭐냐? 바로 객관적인 측면의 근거를 의미하는 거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어, 에세이를 쓰던 보고서를 쓰던 어떤 종류의 글을 쓰던 간에 여러분이 무언가 주장을 하려고 해요. 그게 여러분만의 주장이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만의 주장이 돼버리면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그건 여러분 일기랑 차이가 없는 거죠. 하지만 상대를 설득하기 위해서, 설득을 원하면서 어떠한 글을 쓰기 위해선 객관적인 이유 혹은 객관적인 근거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료 출처가 필요한 것이고 보다 공신력 있는 자료들이 필요한 것이겠죠. 그걸 나타내는 게 바로 reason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 reason이 객관적인 부분이라면 나만의 글쓰기에서 내가 더 표현할 수 있는 건 무엇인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게 E입니다. 바로 example, 사례와 예시입니다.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겪은 사례를 기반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opinion, 핵심 의견에 대해서 내가 객관적인 이유와 근거를 기반으로 그게 구현된 사례와 예시, 내 사례면 제일 좋고 아니면 간접적인 사례라도 접근을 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뒷받침 문장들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O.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마무리 문장과 동일한 겁니다. 재진술, 재진술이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앞에 나왔던 opinion을 재진술하거나 이 진술에 대한 거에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오퍼, 방법에 대한 제안을 하거나 이런 측면에서 마무리 문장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문단 혹은 글쓰기의 기본 구조라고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생각하셨을 때 어떠한 주장을 했을 때 이러한 구조로 만들어야겠구나 라는 걸 끊임없이 상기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레오의 구조와 관계는 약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만들어진 이 opinion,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문장에 있고 여기에 따른 이유와 근거, 그 다음에 사례, 그 다음에 재반복되는 의견에 대한 강조. 그러니까 어떤 글이든지 여러분들이 이 문단의 기본 구조로서 아니면 그 주장에 대한 기본 구조로서 이렇게 접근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구조는 알아도 쓰기는 힘들 수가 있잖아요. 현실에서 봤을 때. 그러면 제가 어, 어떤 글의 종류별로 이 오레오라는 걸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의 예시를 한번 살짝 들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에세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요. 이렇게 가게 될 수 있을 거예요. 뭐냐면 내가 어떠한 이야기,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다. 난 이런 의미로 뭔가 이야기를 쓰고자 한다. 여러분이 자꾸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게 해당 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구조를 갖고 글을 쓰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나 이런 것들을 맨 마지막으로 미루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되게 되면 독자 입장에서는 명확한 내용 이해가 떨어지게 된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에세이에서도 마, 마찬가지예요. 뭐 여러 가지 에세이를 시작하는 방법이 있지만 우선 구조를 잡을 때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부터 설정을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reason은 뭐겠습니까? 내가 지금 이러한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자, 이유가 나왔으면 실질적인 경험, 내용, 사례가 있어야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는 거기에 대한 이야기에 대한 의미 부여 및 제안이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에세이나 서평을 쓸 때 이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잘 적용됐는가? 이런 측면을 여러분이 한 번쯤은 적어도 확인을 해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 어, 적어도 이 부분을 내가 채워 넣기 위해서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글도 한번 살펴볼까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에세이 중에서도 좀 주장문 혹은 주장한다라는 측면의 내용은 아예 문장을 이렇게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뭐 하려면 뭐 해라. 이게 이제 의견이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부자가 되려면 저축을 해라. 뭐 약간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에세이를 한다라는 건 단순한 일기를 쓰는 게 아니라 설득 혹은 주장을 포함하는 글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뭐 하려면 뭐 해라. 왜냐하면 뭐기 때문이다. 이게 reason, 이유죠. 예를 들면 그래서 사례를 말하는 거고요. 앞선 사례와 이유를 봤을 때 그러니 저축해라 뭐 약간 이런 식의 이 구조가 됐을 때 탄탄한 문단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고 자체를 우리가 이게 논리적 글쓰기잖아요. 이 논리적 글쓰기라는 건 내가 직관적으로 어떠한 글의 구조를 만드는 과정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익숙하지 않더라도 이러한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볼 필요는 있겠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과제와 보고서 역시도 이렇게 접근할 수 있어요. 내가 연구를 해서 결론을 낸다가 아니라 결론을 우선 설정하고 결론을 설정하고 추후에 이 결론이 바뀌거나 근거가 부족하더라도 어, 근거가 부족한 부, 부분을 채워 넣더라도 이렇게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과제 키워드의 결론을 설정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교수님들께서 여러분들께 어떠한 과제, 뭐 어떠한 평가, 어, 수행평가 같은 거 진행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자료에 대한 요약? 이건 의미가 없죠. 근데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착각을 하더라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에 대해서 알아보고 정리하세요 라는 것은 그냥 요약 정리하라는 것에서 멈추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대부분. 여기서는 그 과제 키워드에 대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라는 어떠한 혹은 과제 키워드에 대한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형태의 결론을 설정하고 두 번째, 이 키워드를 알아야 될 이유. 뭐 알아야 될 이유는 뭐 당연하겠죠. 교수가 시켰으니까 아마 하겠죠, 대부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당위적 필요성으로서 이 부분을 우리가 왜 지금 상황에서 알아야 되는가. 그리고 이러한 도출의 이유와 근거, 앞서 있는 여기가 바로 자료 요약이나 선행 연구라든가 기존 어떠한 분석에 대한 측면을 다루는 걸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사례는 구체적 사례, 인터뷰라든가 실험 및 조사 결과 분석이 될 것이고요. 마지막 오는 나만의 해석, 이 결론에 대한 걸 다시 한번 재진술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보세요. 거의 모든 글에 이런 것들이 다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꼭 이 실제 대학 과제라든가 수행평가 같은 게 아니더라도요. 현실에서도 이런 건 많이 나타나요. 음, 이렇게 볼까요? 기획서나 제안서 들어보신 적 있잖아요. 이것도 오레오 맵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기획 및 제안 내용에 대한 가능성을 먼저 주장을 하고요. 그럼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갑니까? 이 이유, 이 기획 내용의 필요성, 이유, 성공 가능성, 사업 계획서의 성공 가능성, 이유와 근거 같은 게 들어가겠죠? 그럼 이 사례는 뭐냐? 이 기획 내용을 내가 파일럿이나 실질적인 조사를 했을 때 어떠한 경험이 있는가, 어떠한 사례가 나타날 수 있는가, 아니면 기획 시행 시에 얻을 수 있는 이점 같은 것도 사례 근거로서 접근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오는 뭡니까? 그래서 이 기획을 해야 한다라는 형태의 기대 자극을 의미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어떻습니까? 어, 우리가 몰랐지만 거의 모든 형태의 여러분이 다루는 문서 혹은 글쓰기는 논리적 글쓰기를 바탕으로 혹은 오레오 맵의 어떠한 구조로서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이런 글은요, 여러분 너무 당연하게 이메일에서도 들어갑니다. 저한테 이제 학생들이 어떤 질문 때문에 이메일을 보낼 때 최소한의 문서 양식이랄까요? 이런 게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도 일어, 있어요. 어, 대표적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보통 이제 학기 말이 지난 다음에, 학기 말이 지난 다음에 학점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할 때, 이 교수님께 그런 메일 보내기 되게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도 이러한 구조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인사와 자기소개, 그 다음에 메일 작성의 목적, 대부분 이제 학점 올려달라는 얘기겠죠. 자, 여기서 reason이 있습니다. 메일을 보내게 된 이유. 뭐 대부분 제가 받았던 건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학점이 안 나와서 그게 납득이 안 간다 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사례는 뭡니까? 설득 및 납득 가능한 사례를 갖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 어디서 무언가를 했을 때 이만큼의 역할을 했고 이게 저평가가 됐고 이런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가끔씩 이제 학생들이 메일을 보낼 때 엉뚱한 이유나 사례를 갖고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뭔가 어, 이 학점에 대해서 개선을 해달라라고 메일을 보내셨는데 내용을 딱 보면 어, 국가 장학금을 받아야 돼서. 근데 이게 이유가 되진 않잖아요. 이건 이건 내 이유가 아니잖아요. 평가에 대한 객관적인 이유가 아니라 그냥 내가 필요하다라는 이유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통 그게 정말 납득이 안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많은 교수님들이 이런 것들 때문에 당황하시는 경우가 꽤 많은데 무언가 요청을 할 때는 납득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내 사정, 내 사정이 너무 힘드니까 이렇게 해달라. 이건 이쪽에서 납득할 수 있는 이유가 아니죠. 그러니까 만약 교수가 체크를 못했는데 혹은 변동이 됐는데 기존에 있는 내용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내가 이 정도라고 판단이 되는데 왜 이렇게 됐는가? 라는 객관적인 질문을 하게 되면 혹은 객관적인 사례를 비교 분석해서 말씀을 해주시게 되면 이 요구에 대해서 받아들일 의지가 생기게 되는데 그게 없는 상황이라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어, 원래 목적에 의거하지 못한 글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여러분이 원하는 요구를 들어드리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겠죠. 자, 어떻습니까? 거의 일상에서 모든 것에서 이렇게 오레오를 적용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보았는데요. 어, 구체적인 예시로 한번 가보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전에 이제 각 글의 종류별의 접근 방식이었다면 이제 오레오라든가 이제 기본 구조에 대한 측면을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일반 글에서는 나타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까요? 수정 전의 문장입니다. 디자인은 멋진 직업이다. 그래서 나는 전공과 별개로 디자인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다. 나는 어렸을 적 인형, 인형놀이를 좋아하는데 부모님은 생일날이면 언제나 내게 인형을 사주셨다. 나는 인형이 들어있는 예쁜 옷을 디자인하고 싶다. 하지만 요즘 취업이 걱정이다. 디자인 분야와 예외는 아니어서 어, 인턴으로 출발해봐야 열정페이라는 이름으로 혹사당하기 일수라고 한다. 자, 생각해보세요. 기본적인 구조가 안 돼 있는 글입니다. 대부분 학생들이 이러한 형태의 글을 많이 쓰죠. 쉽게 얘기하면 의식의, <laughs> 저는 약간 이걸 어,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작성된 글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 글이 만약에 어, 문단의 기본 구조를 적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나의 꿈은 디자이너가 되는 것이다. 이제 이게 핵심인 겁니다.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내 꿈은 디자이너가 되는 거야. 뒷받침 문장, 어릴 때부터 내 꿈은 옷을 만드는 것이었다. 자, 어릴 때부터 내가 이러한 꿈을 갖고 있었던 내용에 대해서 뒷받침 문장이 있고 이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할 수 있는 문장이 또 추가되어 있죠. 어릴 때 인형에 예쁜 옷을 입히는 것이 나에게 가장 즐거운 일이었다.
대학생이 된 지금도 나는 디자이너의 꿈을 갖고 있다. 과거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다. 그래서 또 부연으로, 그래서 의상 디자인을 전공한 것은 아니지만 의상 전문학원을 다니며 옷을 만드는 법을 익히고 있다. 이게 부연인 거죠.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난 디자이너의 꿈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이건 뒷받침 문장 삼. 이 분야의 전망이 밝지만 않지만 난 디자이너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해 힘든 인턴도 마다하지 않을 것이다. 삼의 부연인 거죠. 자, 중심과 뒷받침 문장 일, 이, 삼가 있어요. 솔직히 이 문장이 오레오로 표현 다 표현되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기, 구조 자체가 중심과 받침, 받침, 받침에 대한 부연, 부연 이렇게 나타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주장이 먼저 설정이 되고 거기에 대한 이유, 어떻게 보면 예, 올해에서 R이 바로 어렸을 때부터 내 꿈은 이거였다. 그리고 나는 지금도 이걸 갖고 있다. 앞으로 이걸 할 것이다 라는 걸 이제 개인의 사례를 통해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reason이랑 그 다음에 사례, 개인의 경험만을 의미하는 거니까 사례가 같이 혼합되어 있는 내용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객관적이진 않은 약간 에세이 같은 글에서 나타날 수 있는 예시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럼 이 글 말고 이제 다른 글로 한번 우리가 실습을 해볼까요? 자, 한번 볼게요. 요즘 부상하는 카페 중 하나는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카페이다. 이러한 카페는 가만히 앉아 커피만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무엇을 창작하는 공간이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창작의 욕구가 있다. 이전에는 소수의 장인들만이 폐쇄된 공방에서 무언가를 만들었다. 하지만 오늘날 카페는 대중의 창작 욕구를 반영하여 새로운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다. 일례로 블라 블라 내용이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처럼 창작 활동을 하는 겸하는 카페는 손님들이 전문 지식이 없어도 직접 베이커리를 만들도록 도와준다. 이 카페들은 혼자 가기보다는 친구 또는 연인과 함께 간다는 점도 흥미롭다. 거기에다 손님들은 평소와 다른 색다른 체험을 하고 새로운 활동을 하게 된다. 그러한 활동을 하는 중에 사람들은 서로의 유대감을 형성함으로써 인간관계를 보다 잘 유지할 수 있다. 자, 이 글에서 봤을 때 우리가 흔히 이러한 글들을 많이 보죠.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건 쪼개는 거예요. 그러니까 쪼갠다는 게 어떤 거냐면 문단을 구분해 본다라는 거죠. 그래야 이 전체 글에서 지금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요. 시작점이 있고 내용적인 측면이 있고 거기에다 이제 개인의 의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분이 안 돼 있으니까 모르겠다라는 거죠. 구분을 해볼까요? 자, 요즘 부상하는 카페 중 하나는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카페이다. 이러한 카페는 가만히 앉아 커피 마시는 공간이 아니라 무언가를 창작하는 공간이다. 자, 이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카페에 대한 시작, 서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새로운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리고 뭐가 나옵니까? 사례가 나오죠. 일례로 홍대 앞에는 베이커리를 만들 수 있는 카페가 있다. 여기서는 뭘 도와준다. 이벤트를 한다. 이 사례가 접근된다는 겁니다.
이 카페들은 혼자 가기보다 친구 또는 연인과 함께 간다는 점도 흥미롭다. 거기에 인간관계 유대감을 형성함으로써 인간관계를 보다 잘 유지할 수 있다. 위에 있는 내용에 대한 반복인 거죠. 어떻게 보면 처음 게 중심 문단, 중심적인 내용이라면 중간은 여기서 이제 reason이 없고 reason이 없고 사례가 있는 거죠. 사례를 바로 갖다 대는 겁니다. 그리고 마무리 문장. 어떻게 보면 시작과 마무리 문장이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 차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 말하고자 하는 건 새로운 체험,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다 라는 측면에 있어서의 의견이 다시 나오는 것, 추가적인 의견도 덧붙여서 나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측면 같은 경우에는 그럼 뭐가 있으면 더 좋겠습니까? 자, 오레오를 기반으로 했을 때 중심 문장이 있고 reason이 없죠. Reason이 없다라는 건 뭐냐면 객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과거나 아니면 지금 사회적 요구에서 이러한 창작 활동을 계속해서 요구가 되고 있다라는 측면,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기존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것들이 있으면 이 글 자체가 아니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주장이 조금 더 탄탄하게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오레오 맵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적용하기 나름입니다. 적용하기 나름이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여러분께 제가 제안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일상에서 나타나는 글이 다 완전하진 않아요. 근데 이러한 글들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이 잘 됐고 무엇이 아쉬운지를 파악하고 거기에 더 덧붙이는 연습을 할 수 있다면 지금보다 여러분의 글의 완성도는 훨씬 더 올라갈 겁니다. 네, 지금까지가 바로 문단의 기본 구조, 오레오 맵을 적용한 예시, 그 다음에 분석 실습을 한 부분이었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